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1장 11절로부터 15절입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헤브론을 정복한 이후 유다는 드빌로 이동합니다. 드빌의 옛 이름은 기록의 도시라는 의미를 가진 기럇세벨인데 이곳에는 아마도 학자들이 많았거나 도서관과 같은 문서 보관소가 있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오늘의 본문을 보시면 이 도시의 정복과 관련하여서 갈렙이 아주 독특한 공약 하나를 제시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 공약은 바로 도시를 점령하는 자에게 자신의 딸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후 이 도시는 갈렙의 조카 옷니엘이 점령하게 되고 갈렙은 약속에 따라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줍니다. 여기까지 볼 때 우리의 마음 한편에는 불편함이 밀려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가혹하다 싶을 정도의 가부장적이고 권위적인 모습이 믿음의 조상 갈렙의 모습 가운데 드러나고 있기 때문이죠. 딸의 운명을 아버지가 좌우하는 듯한 모습, 아마도 여성의 인권이 제대로 존중받지 못했던 고대 사회의 문화나 분위기의 반영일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람 갈렙에게서 이 모습이 나타났다는 것은 쉽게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이죠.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한 가지 의구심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딸을 어떤 공적 보상으로 제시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 이러한 공약이 무엇을 의미하기에 성경의 저자는 이 불편한 사실을 기록하고 있는 것인가? 이 당시 남성과 여성의 존엄성을 대하는 태도가 달랐기 때문일까요? 어쩌면 어느 정도는 맞다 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시대와 문화적 한계 속에서도 갈렙은 딸의 인격을 무시하거나 자유로운 선택의 권한을 박탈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 당시 갈렙의 나이는 85세로 노인에 해당합니다. 전쟁의 최전선에 나가서 정복 전쟁을 치르기에는 너무나 노쇠한 것이 사실이죠. 때문에 그에게는 용사가 필요했고 그는 지금 자신의 가족만을 위하지 않고 공동체 전체를 위해 이러한 공약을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그에게는 많은 아들들이 있었지만 그들에게 권력을 세습하고픈 욕망, 그러한 욕망을 싹 잘라버리고자 작심하고 이 공약을 내걸었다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갈렙의 의중은 딸 악사를 보상으로 제시하는 대목에서 잘 알 수 있는데, 딸을 보상으로 제시한다는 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아들들에게는 이 공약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조차 주지 않겠다는 겁니다. 갈렙은 이와 같은 방식으로 리더십의 계승의 기회를 모든 유다의 청년들에게 제공하고 싶었던 것이죠. 고대 사회에서 딸의 배우자를 고르는 것, 이것은 분명 부모의 권리이자 의무였습니다. 더군다나 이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을 고려하자면 이러한 권리는 더욱 잘 지켜져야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가나안 땅에는 다양한 이방 민족들이 살고 있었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이방 사람들과 통혼하는 것을 금하셨기 때문이죠. 이러한 것을 고려해 볼 때 딸 악사에 대한 갈렙의 행동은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적 행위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악사 편에서 보더라도 아버지의 이러한 제안은 그리 나쁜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지도력을 계승할 정도로 실질적인 능력을 갖춘 남성이 자신의 남편이 된다는 것, 이것은 분명 영예의 근거이고 행복의 척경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관점에서 갈렙은 다른 아들들보다 악사를 더 사랑하고 아꼈을 가능성 또한 높은 것이죠. 14절에서 15절에 나오는 갈렙의 제안과 처신에 대한 악사의 반응도 이러한 가능성에 힘을 실어줍니다. 14절과 15절입니다. 악사가 출가할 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악사는 지금 어떤 불평도 없이 아버지의 제안을 수락하는데 옷니엘이 드빌을 정복하자 그녀는 그의 아내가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아버지께로 나아가 선물로서 복과 땅과 샘을 요구하죠. 이 광경은 마치 자신에게 속한 유산을 부모에게 달라는 모습과도 같은데, 고대 이스라엘이 부계 사회로서 상속권이 아들들에게 먼저 있었다는 점에서 악사의 이러한 요청은 매우 이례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땅을 당당하게 요구하는 권리가 딸 악사에게 있었다는 점에서 그녀를 어떤 남성에게 아내로 준다는 갈렙의 제안이 독재적인 가장의 횡포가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더군다나 딸의 제안을 수락하고 그녀가 원하는 땅을 선택할 수 있는 권한도 함께 부여하고 있는 것에서 더욱 분명히 알 수 있죠. 이처럼 갈렙은 딸을 재산의 일부로 취급한 것이 아니라 다른 누구보다 배려하고 존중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의 본문을 통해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먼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힘과 위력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됩니다. 오늘 악사의 이야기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진 세대가 어떠한 삶을 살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데, 비록 사회제도와 문화가 낙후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그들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당시 모든 사람들은 공평하게 존중받지는 못했을 것이고, 더군다나 여성의 인권은 더욱 열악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로 인하여서 안타까운 일도 빈번하게 발생했었겠죠. 근데 여러분, 이러한 시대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진리의 빛은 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진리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인하여서 밤하늘의 별처럼 밝게 빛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이라고 해서 크게 다르겠습니까? 여전히 불의와 불법이 자행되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수없이 많은 약자들이 억울해하고 고통받는 것, 이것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시대에도 소망이 있는 것이죠. 진리의 빛이신 하나님을 품고 살아가는 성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이 소망이 드러나게 된다는 겁니다. 이 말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고 똑똑해서 특별한 존재로 쓰임받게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의 진리의 빛이 우리 가운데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되고 영혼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의 소망을 증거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두운 세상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빛이시며 진리 되시는 주님께 붙들려 다른 이들을 넉넉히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악사와 같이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녀가 지금 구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과 땅과 샘이었죠. 여기서 복이란 하나님이 믿음의 선조들에게 약속한 복을 가리키는데 이 복은 약속의 땅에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남방 지역을 선택하는데 그 지역 대부분은 사막이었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샘물이란 무엇이겠습니까? 그곳에 계속 머무를 수 있는 힘이자 원천이지 않겠습니까? 결국 악사는 사람의 눈에 보기 좋은 땅을 택하거나 더 좋은 땅을 차지하기 위해 애쓰는 삶을 살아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거주하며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자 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어떤 간구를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주실 복을 기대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땅에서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더 많은 것을 누리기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님만이 우리의 참복임을 기억합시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꼭 붙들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참된 만족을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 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서게 하시며 말씀에 반응하여 순종하게 하옵소서. 어둡고 부패한 세상의 풍습을 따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진리 되시며 빛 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빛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이 주신 지혜로 살아가게 하시며 오늘도 주님이 주신 은혜 앞에 부끄럽지 않는 삶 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주간 기도 제목을 따라서 모든 소그룹 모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모임들마다 말씀 안에서 은혜를 나누게 하시고 소외되는 영혼이 없는 사랑 많고 가족과 같은 교회 되도록 모든 소그룹 순장님들과 교회를 책임지고 섬기는 장로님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오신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처소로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